안녕하세요. 코빗의 피터입니다. 네, 오늘은 구독자 사만 명 이벤트에 참석해 주신 질문 답변을 드리는 마지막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릴게요. 오늘 다룰 질문은 도규님께서 해주신 질문입니다. 질문은 세 가지를 주셨는데, 첫 번째 질문, 비트코인이 세계 공용 통화가 된 이후의 세상은 어떤 모습일지, 두 번째, 엘살바도르 대통령과의 인터뷰, 세 번째는 비트코인 호들러 시청자들과의 만남입니다. 네, 이 두 번째 질문은 저희가 시도를 한번 해보겠으나 성공 가능성은 어쩔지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한번 시도는 해보겠습니다. 세 번째는 이거는 저희 방송 같이 만들고 있는 김 피디와 논의를 한 후에 한번 추진하는 걸로 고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첫 번째 질문에 좀 더 집중적으로 하려고 합니다. 어, 이 질문은 사실 도규님께서 전 영상에서도 한번 좀 더 어, 자세하게 더 질문을 해주신 게 있어서 간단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전세계 공용화폐가 된다면 정부는 재정정책을 펼 수 없을 텐데 그때 정부는 어떤 방식으로 경제를 이끌어갈까요? 제가 이해하기로는 비트코이너들은 정부의 돈을 계속 푸는 정책들이 돈의 가치를 깎아내리고 노동의 가치를 깎아내리기 때문에 비트코인 같은 인플레이션이 일어날 수 없는 건전화폐로 공용화폐가 되면 정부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다라는 주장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과연 중앙정부의 재정정책이 없는 세상을 겪어보지 못해서 그런데 중앙정부의 재정정책이 없는 세상이 정부가 쉽게 용인을 할지, 그리고 그렇게 된다 해도 그런 세상이 생각만큼 좋은 세상일지 잘 모르겠습니다. 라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이 질문 굉장히 좋은 질문이고 제가 잘 답변을 해드리고 싶어서 사실 제일 마지막으로 보류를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질문을 잘못 답하면은 뭔가 소설 쓰는 듯한 허무맹랑한 이야기로 들릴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좀 조심스럽게 준비를 하느라고 시간을 두고서 준비를 했고요. 그래서 좀 맨 마지막으로 다루게 된 점 어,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현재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케인스학파라는 사상이 굉장히 많은 영향력을 주는 세상에 지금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케인스학파는 지금 현재 경제학 사상에서 굉장히 주류 사상으로 자리를 잡았죠. 이분은 이제 이십 세기 초반에 활동을 했던 영국의 유명한 경제학자이고 노벨상까지 받았습니다. 이분의 사상은 이십 세기 초반에 많은 나라들이 국가 권력의 어떤 범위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할 시기에 지대하게 영향을 많이 끼치고 또 국가 정책, 국가 공권력의 어떤 영향력의 범위를 확장하는데 많은 정당성을 부여한 사상이기 때문에 정부의 지지를 받으면서 빠르게 아주 주류 사상으로서 이렇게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케인스 학파 이전에는 다른 사상들이 많이 있었어요. 어, 그런 사상들은 지금은 우리들이 거의 들어보지를 못하죠. 케인즈 사상과 좀 상반되는 쪽에 서 있는 사상 중에 하나가 오스트리아 학파라는 사상이 있습니다. 이 학파는 뭐 잘 알려진 경제학자들로는 프레드리 하이엑이라든지 루드윅 미제스라든지 이런 경제학자들이 있긴 한데, 사실 일반인들은 잘 뭐 들어보지는 못했을 거예요. 뭐 케인즈 정도는 많은 분들이 들어볼 수도 있겠지만은 이제 그 정도로 오스트리아 학파라는 거는 상당히 비주류이고 지금 현재 학계에서도 영향력 있는 위치에는 있지들 않죠. 실제로 경제학을 전공한 분들도 아니면 대학교에서 경제학을 배울 때도 교과서에 거의 다루질 않습니다. 오스트리아 사상은 대부분이 케인즈 학파 위주의 이론을 배우고 그렇게 우리는 경제 지식을 습득을 하고, 그리고 사회생활 할 때는 케인즈 학파가 지대하게 영향을 끼친 금융 시스템, 사회 시스템에서 우리는 생활을 하기 때문에 다른 사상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노출이 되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정부 개입이 없는, 특히 통화 정책에 있어서 정부의 개입이 없는 세상에라는 거를 우리가 어떤 건지 좀 이렇게 상상하기가 굉장히 힘들죠. 이 오스트리아 학파라는 사상이 비트코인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 비트코인의 통화 정책 결정하는 데 부분에 있어서 지대하게 영향을 미쳤고, 비트코인이라는 발상 자체가 정부의 간섭에서 벗어나고 중개인에 의해서 통화정책이 좌지우지 되지 않는 어떤 그러한 돈이 필요하다라는 생각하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예, 벌써 취지부터가 굉장히 또 Austrian 학파 사상이 깊게 담겨져 있는 거죠. 네, 그러면은 비트코인이 공용화폐가 됐을 때 세상이라는 거를 어떤 세상이 될지 우리가 알기 위해서는 Austrian 학파가 주장하는 사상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알 필요가 있습니다. 케인스 학파의 사상은 경제라는 거는 결국에는 총수요, aggregate demand에 의해서 결정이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spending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고, 그래서 경제가 위축되거나 경제 위기가 오거나 경제 사이클을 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수요의 부분을 적극적으로 창출하기 위해서 정부가 개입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정부의 개입을 상당 부분 정당화하고 있고, 어, 정부가 개입할 당시에 사용할 수 있는 툴로 재정 정책뿐만이 아니라 통화 정책까지도 적극적으로 개입을 해서 관리를 해야 된다는 그런 사상이 밑바닥에 깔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이라는 거는 중앙은행이 타이트하게 컨트롤해야 되는 거고, 금리를 컨트롤한다든지 금융 시스템을 컨트롤한다든지 이런 방식으로 통화량 조절을 통해서도 경제를 관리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사상이 있는 거고요. 이에 반해서 오스트리아 학파의 사상은 libertarian의 생각이 담겨 있죠. 한국말로는 뭐 자유주의, 자유지향주의 뭐 이런 식으로 번역이 되긴 하는데, 이들의 생각은 정부의 개입은 오히려 시장 경제의 원리를 왜곡시키기 때문에 될 수 있는 한 정부 개입은 없어야 되는 거고, 이 부분에 있어서는 통화정책까지도 그래야 된다는 의견입니다. 그래서 화폐로 사용되는 물건조차도 정부가 마음대로 찍어내고 어 뭐 이렇게 만들어내고 어 영향력을 행사하고 이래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돈 자체도 어 정부가 컨트롤할 수 없는 거여야 되고, 금리나 이런 것도 전부 다 시장 원리에 맡겨져야 된다는 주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이 경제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교환 매개 수단이 필요한 거고, 어떠한 교환 매개 수단이 화폐로 자리 잡느냐는 그 시대의 특성에 따라서 정해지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오스트리아 학파가 형성이 됐을 당시에는 시대적 요구에 따라서 돈으로 자리를 잡게 된 것이 이제 금이었기 때문에, 금이 돈으로 자리 잡게 된 이유는 어떤 정부가 요구해서가 아니고 강압적인 것이 아니고 인간들이 자연스럽게 유기적으로 자유롭게 경제활동을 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형성이 된 사회 합의인 거고요. 그렇게 사회 합의로 이루어진 물건만이 돈으로 활용될 수 있고 그것이 바로 금이다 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은이나 뭐 다른 물건이 아니고 금이 된 이유는 이제 금이 갖고 있는 어떤 이런 여러 가지 희소성이라든지 채굴하기가 힘들다든지 이러한 특성 때문에 돈이 가치 저장 수단과 교환 매개 수단과 그 다음에 가치 측정 단위로 사람들에게 자연스럽게 수용이 되면서 화폐라는 위치를 자리 잡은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금처럼 정부가 함부로 컨트롤할 수 없는 그런 물건이 화폐로 받아들여졌을 때 어떠한 이점이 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오스트리아 학파 사람들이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어요. 일단 그렇게 됐을 경우에 이 통화정책이라는 게 deflationary 정책이 된다는 거죠. 지금 케인즈 학파에서 주장하는 거는 적극적으로 통화량을 정부가 컨트롤해야 되는데, 컨트롤한다는 게 사실상 계속 팽창시켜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은 수요를 계속해서 창출해내기 위해서는 이 돈의 가치를 조금씩 조금씩 깎아내리게 정책을 펴야지 사람들이 돈을 사용하는 인센티브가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돈을 사용함으로써 그것이 어떤 spending으로 연결이 되는 거고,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지속적으로 수요가 창출이 되고 그렇게 해야지만 경제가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다, 이런 생각이 깔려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케인즈 학파 사상 하에서는 화폐라는 거는 끊임없이 계속 팽창을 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실제로 브레튼 우즈 체제 하에서 통화량의 그 변화를 보면은 지속적으로 줄어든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계속 팽창을 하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돈의 가치도 우리가 과거에는 뭐 짜장면을 한 오백 원에 먹을 수 있었던 게 지금은 한 뭐 육천 원 정도인 거고, 뭐 다 이런 겁니다. 근데 우리는 이런 것을 별로 의심하지 않고 이게 뭔가 좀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고 이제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거죠. 근데 이런 사회의 단점도 있습니다. 단점은 뭐냐면은 통화량을 계속 지속적으로 팽창을 시켜서 그것이 모든 사람들한테 골고루 spending power로 연결이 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이 화폐 시스템이라는 게 중간에 은행이라는 뱅킹 시스템이 중간에 껴있죠. 중앙은행하고 어, 최종적으로 화폐를 사용하는 사람들 사이에 이 뱅킹 시스템이라는 유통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앙은행이 화폐를 찍어내도 그것이 고스란히 다 일반 대중들한테 그대로 전달되는 게 아니고 이 뱅킹 시스템에 의해서 배포량이 좀 달라지는 거죠. 다시 말하면은 은행 뱅킹 시스템이 돈을 빌려주고 싶은 사람한테 돈이 많이 가게 되고 돈을 빌려주고 싶지 않은 사람한테 돈이 안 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왔던 패턴을 보면은 뱅킹 시스템은 부동산이라는 담보가 있을 경우에는 lending을 잘 해준다든지 아니면 신용이 좋은, 이미 돈이 많이 있는, 자산을 많이 갖고 있는 어, 이런 사람들한테만 돈을 더욱더 많이 가게끔 되는 거죠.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이런 어떤 inflationary 통화 정책이 결국에는 자산만 가격만 계속 올라가고 실제 일반 민간인들의 어떤 spending power로는 연결이 잘 안 되고, 그러면서 빈부의 격차가 커지는 거죠. 왜냐하면 자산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이미 경제적으로 부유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러면서 일종의 빈부격차의 차이를 더 넓힌다는 부작용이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제 시스템 하에서는 강남의 부동산 값이 많이 올라가고 이런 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당연한 현상이에요. 사실 어떤 정치적인 이유라기보다는 이 시스템 자체에 묻어있는 현상인 거기 때문에 뭐 정권이 바뀐다고 그래서 이게 뭐 달라진다든지 뭐 약간 정도의 차이는 있을 수는 있겠지만은 기본적인 굵직한 트렌드는 크게 바뀌지 않을 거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이런 상황에 저희는 있는 거고요. 만약에 비트코이너들이 꿈꾸고 있는 그런 세상으로 가서 이제 비트코인이 모든 사람들한테 공용 화폐로 수용이 된다면은 그런 세상에서는 Austrian 학파들이 꿈꾸고 있는 어떤 그런 현상들이 벌어지는 거죠. 그들이 꿈꾸고 있는 건 어떤 거냐면은 이 통화 정책에 관련해서는 화폐 자체가 inflationary pressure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경제 성장이 계속 한 일, 이 퍼센트 정도, 전 세계 지디피가 과거에 한 일, 이 퍼센트 정도 성장을 했는데 그런 페이스로 성장을 한다면은 이 자산 자체는 가치가 일, 이 퍼센트 정도 오르게, 오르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화폐라는 것 자체는 기본적으로 가치 있는 행동을 했을 때, 부가가치가 생겼을 때 그거를 담는 그릇 같은 물건이기 때문에 세계 경제가 일, 이 퍼센트씩 성장을 하게 되면은 이 자산 자체의 가치도 그거에 그냥 일종의 미러 이미지인 거거든요. 그것도 그냥 일, 이 퍼센트 정도 이렇게 늘어나는 상황이 되겠죠. 그러니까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게 아니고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반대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런 현상이 일어나게 되면은 사람들은 지금은 화폐가 가치가 계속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항상 뭔가 자꾸 돈을 써야만 하는 그런 상황인 거죠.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불필요한 물건도 자꾸 우리가 사게 되는 거고, 뭔가 불필요한 소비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이 돈을 만약에 쓰지 않을 거면은 어딘가 저장을 한다든지 투자를 해야 되는데 거기서 오는 또 많은 폐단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꾸 현금으로 안 갖고 있으려고 그러고 부동산을 산다든지 주식을 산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갑자기 투자 전문가도 아닌데 자꾸 주식에 대해서 공부해야 되고 부동산에 공부해야 되고 뭐 이런 상황이 펼쳐지는 거죠. 그런 과정에서 경험이 없는 분들은 많이 데이기도 하는 거고요. 그게 전문가가 아닌데도 누구나 part-time investor가 되지 않으면은 자기네들이 창출한 부를 계속 지속할 수 없는 이런 사회가 지금 우리 되어 있는 거죠. 만약에 비트코인과 같은 deflationary asset이 공용 화폐가 된다면 그럴 이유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가만히 놔둬도 가치가 떨어지지가 않고 일, 이 퍼센트씩 계속 가치가 이제 늘어나기 때문에 따로 재테크를 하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해야 되고 뭐 이럴 이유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자기네들 분야에 더 집중할 수 있게 되고 더욱더 좋은 전문가로 성장을 할 수 있고 이러한 상상도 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투자를 할 경우도 그래요. 만약에 화폐의 가치가 계속 일, 이 퍼센트씩 줄어드는 상황에서는 일, 이 퍼센트씩 줄어드는 것보다 조금 낮기만 하면은 투자 가치가 있는 거니까 실제 투자 수익률이 높지 않아도 자꾸 투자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투자 결정을 내릴 경우에 어떤 hurdle rate이 굉장히 낮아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별로 진정한 수익률이 나지 않는 이상한 뭐 프로젝트라든지 투자처라든지 이런 데도 자꾸 투자를 하게 되는 거고요. 그런데 만약에 deflationary asset이 공용 화폐라면은 그렇다면 그냥 가만히 놔둬도 일, 이 퍼센트씩 늘어나기 때문에 우리가 투자를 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수익률에 대한 기대치는 훨씬 더 높아지는 거고, 그러니까 좀 더 우리가 꼼꼼하게, 예, 엄격하게 투자 결정을 아마 내리는 그런 세상이 됨으로 인해서 진정하게 제대로 된 가치 창출을 하는 곳에만 자금이 흘러가는 이제 그런 세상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이러한 세상을 우리가 과거에 경험한 적이 없었을까요? 사실 있었습니다. 십구 세기 말부터 이십 세기 초반까지 골드 스탠다드가 전 세계적으로 도입이 된 그런 시기였습니다. 모든 나라가 가치 측정 단위를 금이라는 걸 합의를 이루고, 그리고 자국 화폐가 전부 다 금과 연동되어 있었죠. 그래서 이 시기에는 일 브리티시 파운드가 칠 점 삼 그램으로 연동이 되어 있었고요. 그 다음에 프랑스의 일 프랭크는 영 점 이구 그램으로 고정이 되어 있었고, 이 당시에 어떤 그 환율이라는 개념은 단순히 금과의 그 비율의 차이만을 반영하는 그런 교환 비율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나라든지 가치라는 거는 이제 금으로 측정이 된다는 게 동의를 한 상태였기 때문에 타국의 화폐에 대한 신용 또한 굉장히 높았죠. 그래서 무역이나 이런 게 굉장히 번창을 했다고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협업 관계가 굉장히 국경이나 이런 거에 의해서 어, 불신이나 이런 게 없었기 때문에 나라 간의 협업이나 그런 것도 굉장히 원활하게 이루어져서 과학의 발전이나 그다음에 문화의 발전 이런 것도 이루어졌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특히 이 주장을 많이 하시는 분이 비트코인 스탠다드라는 책을 쓴 세이프딘 아모스라는 경제학자 인데 이 책에 굉장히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분이 사실 이제 Austrian economist 중에 한 명인 거죠. 그래서 이러한 어떤 교류가 굉장히 활발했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우리 생활에 지대하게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는 여러 가지 기술 발전들, 예를 들어서 전기라든지 이동수단인 자동차라든지 비행기, 지금까지도 우리 생활에 큰 어떤 그 축을 이루고 있는 이러한 문명이나 발견들이 이 시기에 일어났기 때문에 정치나 국경에 의해서 왜곡되지 않는 상호 간의 가치에 대한 신뢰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고, 그것을 가능하게 해준 것이 금이라는 중개인이 마음대로 컨트롤할 수 없는 모든 사람이 믿음을 가질 수 있는 화폐 시스템이 중간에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라는 그런 주장이 이 세이프딘 아모스 경제학자님의 주장입니다. 뭐 그 시대를 저도 안 살아봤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얘기를 할 수는 없으나 어느 정도 일리는 있는 얘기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비트코이너들이 꿈꾸는 비트코인 중심의 화폐 시스템이 도용이 되는 사회가 온다면은, 그렇다면은 나라 간의 불신이나 이런 것도 훨씬 더 없어질 것이고, 결국에 경제활동이라는 거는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협업을 할 수 있는 범위가 넓어지면 넓어질수록 어, 더 좋은 가치가 창출이 될 수 있는 건데, 그거를 가능하게 하는 게 믿을 수 있는 가치 교환 시스템인 거고, 그것을 가능하게 해주는, 그것을 우리가 이십일 세기 디지털 시대에 맞게 구현해 해줄 수 있는 기술이 이제 비트코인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면 되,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영상이 좀 길어졌는데 어쨌든 이 주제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꾸준히 여러분들 여러 서적을 참고를 하시고 공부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 오스트리아 학파 갖고 있는 사상 이런 것들은 뭐 인터넷 찾아보면 사실 쉽게 나옵니다. 사람들이 관심을 안 가져서 그렇지. 이제 나름대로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을 공부를 하면서 이 오스트리안 학파의 사상을 공부를 하면은 어, 비트코인의 가치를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이러한 세상이 정부가 받아들여질까 아닐까는 대중들이 뭘 원하느냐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어느 정도 민주주의 체계가 갖춘 나라에서 살고 있다면은 대중들이 그러한 시스템을 원하면은 투표나 이런 거를 통해서 그런 의사가 정부의 행정에 반영이 될 수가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대중들이 이런 세상을 진정으로 원하느냐 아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는 거고, 비트코인을 믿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그래서 이런 아이디어, 이러한 가능성 등을 될 수 있는 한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전달을 하고, 결국에는 대중들이 수용을 하게끔 만든다면은 이러한 시스템을 도입을 하는 정부들이 하나둘씩 늘어나면서 결국에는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바이바이.